이십사 년 삼월 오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도지가 주목을 받는 이유, 두 번째, 도지와 X, 세 번째, 도지 기술적 분석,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코인글라스의 데이터를 인용해보자면 도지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 상황입니다. 현재 도지코인의 선물 미결제 약정은 총 십일억 구천만 달러로 한화 약 일조 오천팔백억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이러한 미결제 약정의 상승세는 도지코인 파생상품으로의 신규 자산 유입을 암시하거나 혹은 새로운 포지션을 택하는 투자자 증가나 기존 포지션을 유지하는 투자자 증가 조짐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도지코인의 실현가치 대비 시장가치인 엠브이알브이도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후 역대 최고치인 육십육 점 이팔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추가적으로 sentiment 데이터에 따르면 도지코인의 강세 신호와 함께 도지코인의 social dominance는 삼 점 이오 퍼센트로 일일 총 언급량은 팔백팔십 건으로 집계될 만큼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호재 상황에 도지코인 고래들 또한 도지 보유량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십만 도지 토큰 이상을 보유한 주소의 수는 올해 초부터 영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반면 백만 도지 이상의 잔액을 가진 주소 수는 이월 십이일 이후 약간 감소를 했는데, 이러한 상당한 보유량을 고려할 때 해당 주소들은 거래소를 대표할 가능성이 높으며 트레이더들이 활발한 거래보다는 도지를 보유하려는 선호를 시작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강한 강세 신호를 나타나기에 고래들이 밈코인 존버를 하기 시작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다 보니 이젠 현물 이티에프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암호화폐 분석가 앤드류 캉은 잠재적인 도지 현물 이티에프와 관련하여 언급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차트트레이드에 트윗을 공유하면서 도지 현물 이티에프 가능성을 배제해서는 안 된다고 언급했습니다. 캉은 최근 게시물에서 도지가 이티에프 승인을 받을 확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라며 자신의 입장을 다시 한번 밝혔는데, 캉은 최근 규제 발전으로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점에서 가능성이 크다고 본다고 언급했습니다. 물론 도지가 현재 밈코인의 부흥으로 인해 시가총액 팔 위까지 올라왔지만 캉을 제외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도지 현물 이티에프는 너무 간 거 아니냐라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데, 의외로 이를 지지하는 인원들이 조금씩 생겨나면서 힘이 실리고 있어 어느 정도 도지 시세에 영향을 준 것으로 밝혀져서 더 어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정말 원래 도지의 호재 중 하나인 X 관련 호재로는 X가 payment를 개설했기에 X 결제 수단으로서 기대감이 주었던 도지에겐 올해 긍정적인 소식이 하나 더 잠재적으로 있는 게 아닌가, 저점에서 도지 잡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지금 해외 국내 투자자들이 도지코인 랠리, 즉 밈코인의 랠리에 많은 관심을 갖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엄청난 밈코인 랠리는 알트코인 불장 시즌의 초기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전 불장도 도지코인의 신규 유입으로부터 시작했었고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의 추격을 따라잡기 시작하기 전인 이천이십 년 말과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제 알트장이 곧 온다는 걸 어느 정도 눈치챈 투자자들은 순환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지는 어디까지 상승할까요? 기술적 분석을 체크해보자면 도지는 지난 며칠 동안 강한 상승세를 보였죠. 하락세는 삼월 삼일에 가격을 낮추려고 시도했지만 candlestick의 긴 꼬리는 상승 세력의 공격적인 매수를 보여주었고 상승세는 삼월 사일 도지 유에스디티 쌍을 영 점 일육 달러 오버헤드 저항 위로 올려 상승 추세를 재개했습니다. 이로 인해 영 점 일팔 달러까지 상승한 후 영 점 이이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문이 열린 것이죠. 한화로 치면 이백사십 원까지 상승 후에 이백구십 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기술적 분석 기준으론 급격한 랠리로 인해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영역 깊숙이 들어가면서 횡보 또는 조정이 임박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조정이 온다면 아래쪽의 첫 번째 지지선인 영 점 일육 달러 이백사십 원이고 그 다음에는 영 점 일일 달러 백육십 원입니다. 이 지지선이 제거되면 상승 추세가 끝낼 수 있음을 시사하기에 이 점은 기술적 분석으로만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불장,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도지 수많은 호재가 나왔지만 그게 원인은 아니며 단순 불장의 신호탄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다. 두 번째, 밈코인들의 랠리는 곧 알트 불장의 신호탄이기도 해서 이제부터 모든 코인이 불장에 진입할 것이다. 세 번째, 기술적 분석 기준으론 현재 도지는 과매수 단계이며 언제든 횡보나 조정이 가능한 구간이니 조심하길 바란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도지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